안녕하십니까. 내고향 남도 소식입니다. 곡성군이 제11회 광주 전남 지방자치 경영대상에서 3관왕을 차지하며 활짝 웃었습니다. 경영대상은 광주 전남 27개 지자체를 대상으로 지역 경쟁력과 주민 삶의 질을 높인 노력과 성과에 대해 평가합니다. 곡성군은 창의혁신, 문화관광, 안전환경 분야에서 높은 평가를 받아 세계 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창의혁신 분야에서는 군정 목표인 국민행복지수 1위 곡성을 구현하기 위한 6대 방침 및 실현 전략을 수립해 국민이 체감하는 군정을 펼친 것이 인정받았습니다. 2019년 사회조사 결과에서도 지역에 대한 국민 만족도는 높게 나타난 바 있습니다. 곡성군민 96.1%가 지역민으로서 소속감과 자부심을 느끼고 있다고 응답해 군정 운영 방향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한 겁니다. 곡성군이 청년 챌린지 마켓 2개소를 추가 조성하기로 하고 21일까지 입점 희망자를 사전 모집하고 있습니다. 추가 조성하는 2개 점포는 곡성 세계 장미축제 개최 전인 5월 중하순에 오픈한다는 목표입니다. 곡성에 주소지를 두고 있는 49세 이하 청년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며 먹거리 업종을 대상으로 모집합니다. 신청서는 곡성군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을 수 있으며 군청 도시경제과를 방문해 제출해야 합니다. 청년 챌린지 마켓은 지난해 곡성군 기차마을 전통시장에 4개소로 조성됐습니다. 임대료는 월 39,000원으로 아이디어만 있다면 누구나 창업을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컨테이너를 개조한 13제곱미터 면적의 작은 가게마다 먹거리를 판매하는 청년 창업가 4인의 꿈이 자라나고 있습니다. 청년들의 도전은 지역에도 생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지역민과 관광객들은 초밥, 소떡소떡, 치즈 김치전, 해물라면 등의 저렴하고 간편한 먹거리를 부담 없는 가격에 즐길 수 있어서 만족하는 반응입니다. 곡성군은 상수도 사용 가구를 대상으로 올해부터 옥내 급수관 누수탐사 서비스를 연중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옥내 급수관 누수탐사 서비스는 누수 지점을 찾아줌으로써 상수도 사용자로 하여금 복구를 유도하기 위한 겁니다.
많은 주민들이 옥내 급수관 누수 사실을 알고도 누수 탐사 비용이 부담돼 복구 공사를 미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결국 주민들에게 과다한 상수도 요금 납부라는 부담으로 돌아옵니다. 올해 곡성군은 2020년 본 예산에 사업비 3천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상수도 수용가 100가구를 대상으로 누수 탐사를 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 군은 사업을 통해 상수도 유수율을 제고하는 한편 누수에 따른 상수도 요금 부담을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누수 탐사 대상은 상수도 수용가의 누수 신고 또는 상수도 검침 시 누수 의심 수용가를 중점적으로 선정합니다. 옥내 누수가 의심될 때에는 곡성군 상하수도 사업소로 연락하면 됩니다. 요즘 코로나19로 많이 불안하시죠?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기침 예절 등은 잘 지키고 계신가요? 예방 수칙 중 간과하기 쉬운 것 중에 하나가 손을 깨끗하게 씻은 후 수도꼭지를 잠글 때 꼭 맨손이 아닌 휴지를 사용해서 잠근 후 휴지통에 버려야 한다는 점입니다. 철저한 예방수칙 실천으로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내고향 남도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